엄마, 사랑해. 그동안 고마웠어.
결혼식장에서 신랑이 붉은 피를 흘리며 쓰러져 죽어갔습니다. 그 신랑은 바로 제가 27년간 혼자 키운 외아들이었어요. 믿을 수 없는 현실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죠. 그리고 그 순간 구석에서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차갑게 미소 짓고 있던 한 여자를 봤습니다. 바로 신부였죠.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완벽한 신부의 가면 뒤에 숨겨진 연쇄살인마의 실체, 그리고 한 어머니의 처절한 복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겉모습만 믿었다가 모든 것을 잃은 한 가족의 비극적인 이야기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사람의 진실된 내면을 알아보는 지혜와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는 법을 배우게 될 겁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6개월 전이었어요. 엄마, 좋은 소식 있어요. 현준이 목소리가 평소보다 밝더라고요. 뭔가 특별한 일이 있나 싶어서 손을 닫고 돌아봤어요. 좋은 소식? 뭔데? 소개하고 싶은 사람이 생겼어요. 그 순간 정말 깜짝 놀라서 손에 들고 있던 그릇을 떨어뜨릴 뻔했어요. 27살 된 아들이 처음으로 여자친구 이야기를 하는 거였거든요. 정말? 어떤 분인데? 호기심이 생기면서도 한편으론 설레더라고요. 현준이 얼굴이 그렇게 밝을 수가 없었어요. 27년 동안 키우면서 그런 행복한 표정은 처음 봤거든요. 이름은 오지연이고 진짜 좋은 사람이야. 엄마 스타일일 거예요. 현준이가 말할 때마다 얼굴이 더 밝아지더라고요. 정말 진심으로 좋아하는 게 느껴졌어요. 어떻게 만났는데? 회사 거래처에서 일하는데 패션 바이어래요. 정말 똑똑하고 예의도 발라요. 그때부터 현준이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이야기를 쏟아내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만났는지, 첫 데이트는 어땠는지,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 무려 1시간 동안 지연이 얘기만 했거든요. 듣고 있으니까 정말 괜찮은 사람 같더라고요. 며칠 뒤 그 여자를 처음 만났어요. 엄마, 지연이 오늘 인사드리러 온대요. 어머, 갑자기? 미리 말하지. 엄마 부담스러워할까봐. 그냥 자연스럽게 만나보세요. 아들 여자친구 첫 만남인데 대충 할 수는 없잖아요. 급하게 집 정리하고 음식도 준비했어요. 오후 6시쯤 현준이가 지연이를 데리고 왔어요. 문을 열었는데 정말 예쁜 여자가 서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현준이 어머님 처음 뵙겠습니다. 지연이라고 해요. 첫인상이 정말 좋았어요.
키도 적당하고 단정하게 옷도 입고 화장도 자연스럽게 하고 목소리도 부드럽고 예의도 바르더라고요. 어머님께 인사드리고 싶어서 왔어요. 현준 오빠가 어머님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해주셔서 정말 며느리감으로는 완벽해 보였어요. 어머, 예쁘다. 앉아서 편하게 있어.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지연이가 예쁘게 포장된 선물 상자를 내밀더라고요. 처음 뵀는데 빈손으로 올 수는 없어서 작은 마음이에요. 열어보니까 고급 한과 세트였어요. 정말 정성스럽게 포장되어 있고 대화를 나누면서 보니까 정말 교양 있고 똑똑한 여자더라고요. 패션 바이어 일을 한다고 하니까 영어도 잘하고 시사 이야기도 잘하고. 부모님은 뭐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 아버지는 무역업을 하고 계시고 어머니는 전업주부세요. 언니는 캐나다에서 살고 있어서 자주 못 봐요. 가족 이야기를 할 때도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대답하더라고요. 저녁까지 같이 먹고 지연이가 돌아간 후 현준이한테 말했어요. 현준아, 지연이 정말 괜찮은 애구나. 그죠? 제가 봐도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예의도 바르고 똑똑하고 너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날 밤 잠자리에 들면서도 기분이 좋았어요. 드디어 우리 현준이가 좋은 사람 만났구나 싶어서 친구들한테 전화해서 자랑도 했거든요. 그 뒤로 지연이가 일주일에 한두 번씩 저희 집에 왔어요. 현준이랑 데이트하고 나서 들르곤 했죠. 올 때마다 뭔가 꼭 가져왔어요. 과일이나 떡, 가끔은 현준이 좋아하는 반찬도 만들어서 오고. 지연아, 이런 거 자꾸 가져오면 미안하지. 아니에요, 어머님. 요리하는 거 좋아해서요. 정말 살림 솜씨도 좋더라고요. 김치찌개도 맛있게 끓이고 불고기 양념도 딱 맞고 겸손하기까지 했어요. 현준이도 확실히 달라졌어요. 표정이 밝아지고 일에서 돌아와서도 기분이 좋아 보이고 제주도 여행도 다녀와서는 더 친해진 것 같았어요. 크리스마스 때는 지연이가 치킨까지 사다 줬어요. 세 명이서 치킨 먹으면서 TV 보고 게임도 하고 정말 가족 같았거든요. 저도 어머님과 현준 오빠와 함께 있으면 정말 편해요. 가족 같아서. 그때는 정말 진심인 줄 알았어요. 3개월 정도 사귄 후에 현준이가 말하더라고요. 엄마, 지연이랑 결혼 생각하고 있어요. 정말? 벌써? 사귄 지 3개월 됐는데 확신이 서요. 지연이가 정말 좋은 사람이라는 거. 지연이도 같은 마음이라고 하니까 저도 기뻤어요. 정말 좋은 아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현준이가 지연이한테 프로포즈를 했고 지연이가 승낙했다고 했어요. 그날 밤 지연이가 저희 집에 또 들렀는데, 어머님, 저 이제 정말로 어머님 며느리가 되는 거네요. 그래, 우리 가족이 되는 거지. 어머님한테 잘 배워서 좋은 아내, 좋은 며느리가 될게요.
그때 지연이가 울컥하더라고요. 행복해서 운다면서. 저도 감동했어요. 결혼식을 4월로 정하고 상견례 준비를 하는데 여기서부터 뭔가 이상한 일들이 시작됐어요. 지연아, 부모님께 언제가 좋으신지 여쭤봐라. 며칠이 지나도 답이 없더라고요. 물어보니까 아버지가 갑자기 해외 출장을 가신다는 거예요. 한 달 후에 하자고 했는데 한 달 후에는 또 어머니가 병원에 입원하셨다고 하고 매번 뭔가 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부모님 사진을 보여달라고 했는데도 계속 깜빡한다고 하고 몇 번이나 부탁해도 가져오지 않더라고요. 현준아, 지연이가 사진을 자꾸 깜빡하네. 아, 저도 아직 못 봤어요. 지연이가 부모님 사진은 별로 안 찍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요즘 젊은 사람들의 특성인가 싶었어요. 그런데 더 이상한 건 혼인신고였어요. 현준이가 먼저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세금 혜택도 받고 신혼집 대출 받을 때도 유리하다면서. 지연이가 보증인을 제가 해달라고 하길래 당연히 해주겠다고 했는데 며칠 후 현준이가 말하더라고요. 엄마 혼인신고했어요. 어? 언제? 나보고 보증인 해달라고 하더니. 아, 지연이가 급하게 처리해야 한다고 해서 지연이 언니가 대신 해줬어요. 뭔가 이상했어요. 왜 갑자기 급해졌을까? 그 뒤로 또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현준이가 갑자기 보험을 들겠다는 거예요. 지연이가 추천해줬다면서 보험 설계사까지 데리고 왔어요. 생명보험 3억, 상해보험 2억. 총 5억이나 되는 보험이었어요. 너무 과한 것 같다고 했는데 어머님, 요즘은 이 정도가 기본이에요. 지연이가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런데 가장 이상했던 건 수익자 문제였어요. 수익자는 어떻게 하실까요? 당연히 나지. 그때 지연이가 끼어들었어요. 어머님, 수익자는 저로 하는 게 어떨까요? 결혼하면 배우자가 받는 게 세금상 유리하거든요. 현준이가 어머니로 해두자고 하니까 더 이상 토를 달지는 않더라고요. 하지만 그때부터 정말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결혼식을 일주일 앞두고 현준이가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엄마, 요즘 자꾸 속이 쓰리고 머리가 아파요. 병원 가봐야겠다. 지연이가 좋은 영양제 사줬어요. 그거 먹으면 나아질 거래요. 병원에 가자고 했는데 현준이는 결혼 준비하느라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것 같다면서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지연이도 그렇게 말하고. 그런데 현준이가 날이 갈수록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얼굴도 창백해지고 밥도 잘 안 먹고. 정말 병원에 가자고 했는데도 결혼식 끝나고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결혼식 3일 전에 현준이 방을 청소해주다가 쓰레기통에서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작은 약통이었는데 영어로 뭔가 적혀있는 라벨이 붙어 있더라고요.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현준아, 이거 뭐야? 아, 지연이가 사준 영양제예요. 영양제 이름이 이렇게 복잡해? 수입 제품이래요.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단순히 비싼 영양제인가 보다 했어요. 결혼식 전날 밤에 현준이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엄마, 잠깐 나와보세요. 목소리가 이상하더라고요. 밖에 나가보니 현준이가 차 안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얼굴이 정말 안 좋더라고요. 현준아, 왜 이래? 아파? 엄마, 내일이면 정말 결혼하는 거네요. 그래, 우리 현준이가 장가가는구나. 그러더니 현준이가 갑자기 감상적으로 변하면서 그동안 고마웠다고, 혼자 키우느라 고생 많았다고 눈물까지 글썽이더라고요. 엄마, 사랑해요. 나도 사랑한다, 우리 아들. 그때는 결혼 전 감정이 복받쳐서 그런가 보다 했어요. 결혼식 당일 새벽부터 잠이 깼어요. 한복을 차려입으면서도 기분이 묘했어요. 기쁘기도 하고 뭔가 허전하기도 하고. 27년 동안 혼자 키운 아들이 이제 다른 여자와 가정을 꾸리는 거니까요. 웨딩홀에 가기 전에 현준이가 또 말하더라고요. 엄마, 저 결혼식 하기 싫어요. 어? 갑자기 왜? 무서워요. 뭔가 잘못될 것 같아서. 결혼 전 증후군이라고 위로했어요. 지연이가 얼마나 좋은 애냐면서. 그런데 현준이가 또 이상한 말을 하더라고요. 엄마, 만약에 제가 엄마 말을 안 들었다면 용서해 주세요. 무슨 소리야? 너는 항상 좋은 선택했잖아. 엄마, 사랑해요. 정말 많이. 웨딩홀에 도착했을 때 분위기가 이상했어요. 어머님, 혹시 신부 측 하객분들 연락처 아세요? 웨딩 플래너가 물어보더라고요. 예식이 12시인데 신부 측 하객이 한 분도 안 왔다는 거예요. 이상했어요. 결혼식에 신부 측 하객이 한 명도 없다는 게. 신부 대기실에 가보니 지연이가 혼자 앉아 있더라고요. 친구들도 못 오고 가족분들도 못 온다고. 아버지는 응급 출장이고 어머니는 입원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현준이를 보러 갔는데 얼굴이 정말 안 좋더라고요. 어지럽다면서도 지연이가 가져다준 비타민 음료를 마시고 있었어요. 보온병에 담아서 가져다 줬더라고요. 엄마, 만약에 오늘 뭔 일 생기면. 무슨 일이 생겨? 좋은 날에 그런 소리 하지 마. 엄마, 사랑해요. 드디어 결혼식이 시작됐어요. 웨딩 마치가 흐르고 현준이가 입장할 때 정말 뿌듯했어요. 제 아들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신랑 같았거든요. 하지만 뭔가 걸음걸이가 이상했어요. 살짝 비틀거리는 것 같더라고요.
지연이가 입장했을 때는 정말 아름다웠어요. 순백의 드레스에 베일. 완벽한 신부였죠. 하지만 주변에는 정말 아무도 없었어요. 주례가 식을 진행하는 동안 현준이를 계속 지켜봤어요. 자꾸 이마에 손을 대고 중간중간 깊게 숨을 쉬고 뭔가 힘들어 보였어요. 그런데 지연이는 너무 차분했어요. 옆에서 현준이가 힘들어하는데도 전혀 신경 안 쓰는 것 같더라고요. 신랑님 괜찮으세요? 주례까지 물어볼 정도였어요. 이제 신랑 신부가 서로에게 사랑의 맹세를 하겠습니다. 지연아, 나는. 갑자기 현준이가 말을 멈췄어요. 나는 너를. 현준이가 손으로 목을 감싸더니 어지러워. 그때부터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엄마, 엄마. 현준이가 저를 찾으면서 비틀거리기 시작했어요. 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그때 갑자기 현준이가 입에서 붉은 피를 토하며 바닥에 쓰러졌어요. 119를 불러요. 의사분 계세요? 빨리 병원으로. 순식간에 결혼식장이 아비규환이 되었어요. 그 와중에 제가 본 건 구석에서 휴대폰을 들여다보고 있는 지연이었어요. 남편이 피를 토하며 쓰러졌는데 눈물 한 방울 없이 오히려 차분하게 누군가와 문자를 주고받고 있더라고요. 저는 넋을 잃고 지연이를 바라봤어요. 그녀의 휴대폰 화면에 잠깐 보인 문자. 계획대로 됐어. 타이밍 완벽했지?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지연아. 어머님. 지연이가 깜짝 놀라며 휴대폰을 숨겼어요. 방금 뭐하고 있었니? 병원에 연락하고 있었어요. 거짓말. 분명한 거짓말이었어요. 현준이는 의식을 잃은 채 응급실로 실려갔어요. 의사가 독성 쇼크 증상이라고 뭔가 독성 물질에 노출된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지연이가 제 옆에서 말했어요. 어머님, 현준 오빠 괜찮을 거예요. 금방 깨어날 거예요. 너무 확신에 찬 목소리였어요. 마치 뭔가를 알고 있는 것처럼. 현준이는 중환자실로 옮겨졌는데 각종 장비에 연결된 채 계속 의식이 없었어요. 의사가 혈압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고 독성 물질이 여러 장기에 영향을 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연이는 계속 밖에서 전화 통화를 하고 있었어요. 저는 몰래 가까이 가서 들어봤어요. 응, 예상보다 빨리 진행되고 있어. 내일쯤이면 끝날 것 같아. 끝날 것 같다니. 무슨 뜻일까요? 보험 처리는 언제부터 할 수 있어? 사망진단서 나오면 바로. 그 순간 머리가 띵했어요.
내 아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벌써 보험 이야기를? 그날 밤 의사가 가족들을 불렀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무릎에 힘이 풀렸어요. 죄송합니다. 독성 쇼크로 인한 다발성 장기부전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했지만 현준아, 현준아. 제 아들이, 제 현준이가 차가워져 있었어요. 27년간 제 삶의 전부였던 아들이 그렇게 떠나갔어요. 그런데 그때 복도에서 들린 지연이의 목소리. 응, 됐어. 방금 끝났어. 생각보다 빨랐네. 지연아. 어머님, 왜 여기 계세요? 방금 누구랑 통화했니? 장례식장. 장례식장에 연락하고 있었어요. 또 거짓말. 저는 분명히 들었어요. 현준이가 방금 죽었는데 벌써 장례식장에 연락해? 어머님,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잖아요. 너무, 너무 차가웠어요. 다음날 새벽 현준이 방을 정리하고 있었는데 서랍 깊숙한 곳에서 편지 하나를 발견했어요. 현준이의 필체로 쓰여진 편지였어요. 엄마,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아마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거겠죠. 엄마, 지연이를 조심하세요. 뭔가, 뭔가 이상해요. 하지만 확신이 서지 않아서 말씀드리지 못했어요. 만약 정말 제가 틀렸다면 지연이한테 미안하고, 만약 제가 맞다면 엄마 복수하지 마세요. 그냥 행복하게 사세요. 손이 덜덜 떨렸어요. 현준이도 뭔가 눈치챘던 거예요. 장례식 기간 동안 지연이는 완벽한 상복을 입고 완벽한 슬픔을 연기하고 있었어요. 조문객들에게는 갑작스러운 심장마비였다고 말하더라고요. 의사는 독성 쇼크라고 했는데. 그리고 친구 영희가 전화했어요. 지연이 인스타그램에 계좌번호를 올려놨다는 거예요. 확인해보니 현준이와의 웨딩 사진과 함께 장례비와 병원비로 힘들다면서 계좌번호가 올라와 있었어요. 댓글에는 사람들이 5만원, 10만원씩 보냈다는 글들이. 현준이 죽음으로 돈을 벌고 있었어요. 저는 즉시 지연이를 불러냈어요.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인스타그램에 계좌번호 올려서 돈 받고 있다며. 요즘은 다들 그렇게 해요. 조의금도 온라인으로 받고. 조의금? 이게 조의금이야? 남편 죽은 걸로 장사하는 게? 그때 지연이의 얼굴이 차갑게 변했어요. 법적으로는 저도 현준 오빠 가족이에요. 상주는 저예요.
내가 뭔데 나한테 그런 소리를 해. 혼인신고도 되어 있고 보험 수익자도 적어. 법적으로는 제가 더 가까운 가족이에요. 그 순간 확신했어요. 이 여자가 뭔가 숨기고 있다고. 장례 일주일 후 저는 혼인신고 서류를 확인하러 구청에 갔어요. 보증인란에 제 성함과 서명이 있는데 필적이 다르다는 거예요. 저는 서명한 적이 없었거든요. 필적 감정 결과 제 서명이 위조된 것으로 나왔어요. 보험회사에 갔을 때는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았어요. 수익자가 3월 20일자로 저에서 지연이로 변경되어 있었어요. 현준이 본인이 왔는데 동행한 여성이 계속 재촉했다고 서류도 미리 다 작성해 왔다고 하더라고요. 보험금은 총 5억 원. 제 아들의 목숨값이 5억 원이었어요. 저는 경찰서에 가서 부검을 신청했어요. 지연이가 반대했지만 법원에 부검 허가를 신청했어요. 그리고 사설탐정을 고용해서 지연이의 과거를 조사하라고 했어요. 3주일 후 국과수에서 연락이 왔어요. 어머님, 혈중에서 비소가 검출됐습니다. 비소요? 상당한 양이에요. 최소 2, 3개월간 지속적으로 투여된 흔적이 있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게 명확해졌어요. 현준이가 3개월 전부터 아프기 시작한 것. 지연이가 사준 영양제. 모든 게 계획된 살인이었어요. 급성 비소 중독으로 사망한 게 확실합니다. 다음날 지연이에게 연락했지만 안 받더라고요. 집에 가보니 이미 이사를 간 후였어요. 직장에 전화해보니 그런 사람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직장도 거짓말이었어요. 일주일 후 탐정 사무소에서 연락이 왔어요. 최원준 탐정이 정말 충격적인 소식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탐정 사무소에 도착해서 앉자마자 탐정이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어머님, 오지연. 그 이름은 가명입니다. 진짜 이름은 박지현이에요. 그가 꺼내 보인 파일들을 보는 순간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 말이었어요. 그리고 어머님, 현준 씨가 첫 번째 피해자가 아닙니다. 탐정이 보여준 자료에 따르면 첫 번째 희생자는 김태수라는 26세 남자였어요. 2021년에 결혼해서 3개월 후 급성 심근경색으로 사망했다고 하더라고요. 생명보험금은 2억 원. 그때 아내 이름은 이유리였는데 바로 박지현이었어요. 두 번째 희생자는 이민호라는 29세 남자. 2022년에 결혼해서 6개월 후 독성 간염으로 사망. 생명보험금 3억 원. 아내 이름은 정미경. 역시 박지현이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가 우리 현준이었어요.
2024년 결혼식 당일 비소중독으로 사망. 생명보험금 5억 원. 탐정이 설명하는 패턴을 들으니 소름이 돋았어요. 결혼하고 보험에 가입시키고 독살한 다음 보험금 받고 실종되는 똑같은 방식이었거든요. 그럼 우리 현준이가 세 번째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더 끔찍한 건 이 여자가 지금 네 번째 남자를 물색하고 있다는 겁니다. 며칠 후 탐정에게서 또 연락이 왔어요. 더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박지연에게는 오지연이라는 언니가 있는데 이 여자가 10년 전에 현준이와 만났던 적이 있다는 거였어요. 그때 모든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어요. 2014년 현준이가 대학생일 때 오지연이 고백했지만 현준이가 거절했다고 하더라고요. 탐정이 보여준 자료에 따르면 오지연은 그때부터 현준이에 대한 원한을 품고 있었던 거예요. 처음엔 단순한 복수였을 텐데 첫 번째 살인 후 보험금을 맛본 박지연이 연쇄살인을 저지르게 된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처음부터 우리 현준이를 노린 거였다고? 그런 것 같습니다. 2주일 후 탐정에게서 다시 연락이 왔어요. 박지연을 찾았다는 거였어요. 부산에 있는데 새로운 남자를 만나고 있다고. 이번엔 최유리라는 이름을 쓰고 있으면서 그 남자와 결혼을 전제로 사귀고 있다는 거였어요. 또 죽이려는 거구나 싶어서 저는 즉시 부산으로 향했어요. 네 번째 희생자가 나오는 걸 막아야 했거든요. 부산 해운대의 한 카페에서 마침내 그녀를 발견했어요. 최유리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새로운 남자와 달콤한 데이트를 즐기고 있더라고요. 박지연. 그 이름을 부르는 순간 그녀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어머님, 여기서 뭘? 네 번째 남자네. 이 사람도 죽일 거야? 주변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저는 큰 소리로 외쳤어요. 여러분, 이 여자가 연쇄살인마예요. 세 명의 남편을 죽이고 보험금을 가로챈 악마입니다. 박지연이 미친 여자라고 소리쳤지만 저는 대답했어요. 미쳤다고? 그래, 나 미쳤어. 내 아들 죽인 년 때문에. 그 남자분이 깜짝 놀라며 자리를 떴어요. 박지연이 어머님 때문에 다 망쳤다고 소리쳤지만 사람들을 죽여놓고 무슨 소리냐고 했어요. 결국 박지연은 그 자리에서 체포됐어요. 하지만 그녀는 끝까지 억울하다고 증거도 없다고 발뺌했어요. 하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부검 결과도 있고 과거 기록도 모두 있었거든요.
6개월 후 드디어 재판이 시작됐어요. 박지연은 연쇄살인 혐의에 대해 무죄라고 주장하면서 모든 건 언니가 시킨 거라고 했어요. 오지연도 함께 재판을 받았는데 자기는 복수만 하려고 했을 뿐 지연이가 사람을 죽일 줄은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둘이 서로 책임을 미루는 모습을 보니 더 화가 났어요. 박지연은 언니가 시킨 거라고 자기는 피해자라고 계속 우기더라고요. 3개월 후 드디어 판결이 났어요. 박지연에게는 살인죄로 무기징역, 오지연에게는 살인교사죄로 징역 15년이 선고됐어요. 드디어, 드디어 정의가 실현됐어요. 박지연이 법정에서 끌려가면서 저를 째려봤지만 저는 당당했어요. 판결이 나고 3개월이 지났어요. 저는 현준이의 뜻에 따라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현준 안전재단을 설립했어요. 혼인 사기 피해자들을 지원하고 위험한 연애 상대를 신고할 수 있는 센터를 운영하기로 했어요. 청년들을 위한 연애 안전교육도 하고 독신 가정도 지원하는 박지연에게서 되찾은 보험금 5억 원과 제 전 재산을 모두 투자했어요. 재단을 설립하고 2개월 후에 첫 번째 신고가 들어왔어요. 한 여성분이 전화를 하셨는데 제 남자친구가 이상해요. 만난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결혼하자고 하면서 보험부터 들라고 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박지연과 똑같은 패턴이었거든요. 저는 즉시 조사에 나섰어요. 그 남자는 박지연의 모방범이었어요. 언론에 보도된 박지연 사건을 보고 따라 하려던 거였어요. 다행히 미리 막을 수 있었어요. 지금까지 23명의 사람들을 구했어요. 혼인 사기범들을 미리 차단하고 위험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이런 일을 하면서 조금씩 마음의 평안을 찾아가고 있어요. 현준아, 엄마가 너의 이름으로 이렇게 살고 있어. 복수만으로는 너를 되찾을 수 없었지만 너의 이름으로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진짜 승리였어. 매일 아침 현준이 사진에 인사하면서 하루를 시작해요. 현준아, 오늘도 누군가를 지키는 하루가 될 거야. 현준이가 떠나간 자리는 영원히 메울 수 없지만 현준이의 이름으로 다른 사람들을 구하는 일이 제게는 가장 큰 위로가 되고 있어요. 아마 현준이도 하늘에서 기뻐할 거예요. 현준이 묘 앞에 앉아서 말했어요. 현준아, 엄마가 해냈다. 내 원수들을 모두 벌했어. 박지연은 무기징역, 오지연은 15년형. 이제 다시는 누구도 해칠 수 없어. 그리고 현준이에게 미안했던 마음도 털어놨어요. 처음부터 지연이를 의심했다면, 좀 더 강하게 말렸다면 현준이를 구할 수 있었을 텐데. 하지만 이제 알겠어요. 현준이는 마지막까지 엄마를 걱정하고 있었다는 것을. 그 편지에서 복수하지 말라고 했지만 엄마는 복수할 수밖에 없었어요. 법이 현준이를 지켜주지 못했으니까.
그래도 이제는 정말 끝이야. 복수도 끝났고 새로운 시작을 하고 있어. 매일 재단에 와서 상담받는 사람들을 보면서 생각해요. 현준이가 살아있다면 이런 일을 했을 텐데. 현준이는 항상 약한 사람을 도와주려고 했거든요. 그 마음을 엄마가 이어받아서 계속하고 있어요. 현준아, 사랑한다. 그리고 고마웠어. 27년 동안 엄마를 행복하게 해줘서. 여러분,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변에 이상한 연애를 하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런 징조가 있다면 조심하세요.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결혼을 서두르는 경우, 가족이나 친구를 소개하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 보험 가입을 먼저 제안하는 경우, 과거 이야기를 회피하거나 말이 자주 바뀌는 경우, 혼인신고를 먼저 하자고 하는 경우. 사랑에 빠져 있을 때는 상대방의 이상한 점을 놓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가족이나 친구들의 조언을 무시하지 마세요. 사랑은 눈을 멀게 하지만 가족의 사랑은 눈을 뜨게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